여러분, 미노타우로스의 존재를 믿으시나요? 아니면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야누스 고양이를 본 적이 있나요? 놀랍게도 자연계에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신기하고 매력적인 동물들이 존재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유전자의 신비와 돌연변이의 경이로움을 파헤치고 전 세계에서 발견된 가장 신기한 동물들을 소개합니다. 하얀 몸에 한 개의 눈을 가진 상어부터 원숭이 얼굴을 가진 새끼 돼지까지 믿기 어려운 생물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자, 이 신비한 동물들의 여행에 함께 떠나보세요. TOP 10 8개의 다리를 가진 염소. 영국 미디어에 따르면 크로아티아 북동부의 농장에서 8개의 다리를 가진 신기한 생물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이것은 8개의 다리를 가진 염소 새끼입니다. 가장 심한 기형의 염소는 6개의 다리를 가졌다고 알려져 있지만 8개의 다리를 가진 것은 기네스북에 신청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염소는 양쪽 성의 생식기도 가지고 있어서 쉽게 말해 양성동체입니다. 농부 조람 파파리킬 씨는 그 8개의 다리가 멀리서 보면 문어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염소를 문어 염소라고 이름 붙였다고 합니다. 이 농부는 처음에는 암염소가 두 마리의 새끼를 낳았다고 생각했지만 8개의 다리를 가진 한 마리의 염소임을 알게 되자 곧바로 이웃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이 이상한 건 아닌지 확인해 달라고 했습니다. 지역 수의사에 따르면 4개의 여분의 다리와 방패 같은 모습은 두 마리의 미성숙한 새끼 염소가 합체한 결과라고 합니다. 수의사는 새끼 염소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생각하지만 건강하게 자라길 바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것이 자연의 기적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크로아티아의 문어 염소 외에도 벵골에서 돌연변이 염소를 발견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이 염소도 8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지만 유일한 차이점은 엉덩이가 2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염소는 단 며칠밖에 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돌연변이 때문에 아무도 먹으려 하지 않아 결국 구워서 묻혔습니다. Top 9 단 하나의 눈을 가진 벵골 고양이. 이것은 태어날 때부터 한 개의 눈만 가진 벵골 고양이 새끼입니다. 어미 고양이는 출산 중 사망하였고 제왕절개로 태어났습니다. 새끼 고양이는 총 3마리였고 첫 두 마리는 정상적으로 태어났지만 세 번째 새끼 고양이를 의사가 꺼냈을 때 주인은 안심했습니다. 그러나 곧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새끼 고양이는 사실 하나의 눈만 가지고 있었고 게다가 일반 고양이의 눈보다 훨씬 더 커서 마치 사이클로프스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돌연변이가 극히 드물다고 설명하며 새끼 고양이가 어떻게 보일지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주인은 이 고양이가 눈에 띄기를 바라며 클라이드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리틀 클라이드는 몇 분 후에 사망했습니다.
Top 8 8개의 머리를 가진 개구리. 이 개구리는 머리가 3개, 다리가 6개라는 매우 신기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국 신문에 따르면 이 개구리는 잉글랜드 남서부에서 야생동물 전문가에 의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생물학자들은 이 희귀한 작은 동물에 대해 깊은 의구심을 가지며 포획에 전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개구리의 연구가 생물학 분야의 새로운 돌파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개구리는 잉글랜드 남서부의 동물보호시설 근처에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세 마리의 개구리가 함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 마리의 개구리가 자라는 과정에서 서로 밀착되었고 그 결과로 신기한 모습이 되었다고 추측됩니다. 그 독특한 모습 때문에 단숨에 주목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려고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목받는 것을 싫어했는지 동물보호시설에서 도망쳐 아무도 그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베테랑 생물학자 마이크 딜건은 이 개구리에 상당히 놀랐다고 하며 이 개구리가 인간의 쌍둥이와 유사한 확률로 발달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발달 중인 폐는 차례로 환경 오염이나 기후에 영향을 받으며 결과적으로 발달 과정에서 돌연변이가 발생해 현재와 같은 특별한 형태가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Top 7 천사 고양이. 20세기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 동물을 발견했지만 현재까지도 여전히 미스터리로 가득한 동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동물을 마녀의 사자로 생각하기도 하지만 고양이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천사 고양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이 영상의 고양이는 영국 맨체스터에서 발견된 것으로 약 1살입니다. 주인은 고양이가 무엇인가를 쓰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고 처음에는 임신한 줄 알았지만 손으로 만져보니 암컷 고양이의 등 양쪽에 한 쌍의 날개가 돋아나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중국에도 전자 고양이가 있었지만 그 신기한 모습 때문에 도난당할 것을 걱정한 주인이 수의사에게 데려가서 다음 날 수술로 날개를 제거했다고 합니다. 이 천사 고양이에는 날개가 있지만 부드럽고 하늘을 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어떤 생물학자는 날개는 추가적인 기관으로 이는 비정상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환경 오염으로 고양이의 유전자가 변형되어 신체적 특징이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 동물이 고양이와 박쥐 사이의 동물이며 어딘가에서 그들의 그룹을 발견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 동물의 현상에 대해 더 설득력 있는 설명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Top 6 6개의 다리를 가진 소. 미국 노스다코타의 농장에서 목에서 신기한 다리가 한 쌍이 자라나는 특이한 기형의 소가 태어났습니다. 농부는 농장에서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소가 울타리에 걸리지 않도록 여분의 다리를 수술로 제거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 소가 앞으로 번식하지 않도록 할 계획도 이미 세웠다고 합니다. 농장 수의사인 수잔은 이 소가 선천성 질병을 가지고 태어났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형이 유전적인 것인지 다른 원인에 의한 것인지를 조사하기 위해 소에서 DNA 샘플을 채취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근처 동물병원의 수의사 제럴드는 42년간 일하면서 기형의 소를 34마리만 보았다고 합니다. 그는 이 여분의 다리가 쌍둥이 소가 수정 시 몸이 결합된 결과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개의 다리를 가진 소는 많은 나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동시에 태어난 두 마리의 소가 선천성 기형을 가지고 있었으며 한 마리는 5개의 다리, 다른 하나는 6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건강하게 살아있으며 지역에서는 신성한 소로 숭배되고 있습니다. 5위 원숭이 얼굴을 가진 돼지. 우리는 종종 특이한 형태의 동물을 본 적이 있지만 원숭이 얼굴을 가진 돼지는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한 마을의 암돼지가 한 번에 15마리의 새끼 돼지를 낳았는데 그중 한 마리는 돼지 몸에 원숭이 얼굴을 가진 이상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새끼 돼지는 코 한가운데에 작은 구멍 2개가 있고 입에서는 긴 혀가 나와 있으며 눈은 밖으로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이 돼지는 특이한 외모 때문에 다른 새끼 돼지들처럼 정상적으로 먹이를 먹을 수 없어 주인이 젖병으로 우유를 주어야 했습니다. 이 돼지가 자랐을 때 어떤 모습이 될지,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을지 예측할 수 없지만 그 독특한 모습은 국내에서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기이한 현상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환경 오염 때문이라는 사람도 있고 유전자 변형식품이 원인이라는 사람도 있으며 어미돼지가 불륜을 저질렀기 때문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4위 일본 다리의 양. 이전에는 8개의 다리를 가진 문어 양을 소개했지만 이번에는 일본 다리 양을 소개하겠습니다. 양떼가 우리에서 나와 있는 가운데 특히 2개의 확실한 다리를 가진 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은 실제로 자유롭게 걸을 수 있으며 머리를 숙여 풀을 뜯으면서 균형을 잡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양은 중국 윈난성 신병 자치구의 지역 농장에서 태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뒷다리가 없었지만 생후 2일째부터 일본 다리로 일어설 수 있는 강한 양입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은 그를 양의 강한 존재라는 뜻의 시프타프라고 불렀습니다. 어미 양은 이전에 정상적인 새끼 양을 2마리 출산했습니다. 지역 수의사는 어미 양이 출산 전에 다른 염소와 싸워서 복부를 다쳤기 때문에 장애를 가진 새끼를 낳게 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양떼와 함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동료들과 함께 놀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하며 동료들의 속도에 맞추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역경에 처한 양이 이렇게 강해질 수 있다면 우리는 그 두려움을 모르는 정신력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3위 다난의 상어. 2011년 10월 미국 캘리포니아 주 해안에서 어부가 한쪽 눈만 가진 흰색의 이상한 소형 상어를 발견했습니다. 당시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인터넷에서 많은 논란이 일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난의 상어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공식 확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일부는 고의로 오래된 자료를 유포한 것이 아닐까 추측했습니다. 반면에 상어 품종으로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후 멕시코에서 다시 다난의 상어가 목격되었고 당국은 이 상어가 멕시코 해역에서 발견된 것으로 진짜라고 확인했습니다. 발견 당시 이 상어는 몸길이 56cm였고 한쪽 눈만 있었으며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서 발견된 이미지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 상어의 증상은 편측성이라고 불리며 상어 전문가 필립에 따르면 매우 드문 선천성 질환입니다. 이 상어는 매우 희귀하여 역사적으로 10마리 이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2위 더블 페이스 고양이. 양쪽 뺨 색이 다른 고양이를 보고 그 아름다움에 감탄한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것은 훨씬 더 놀랍습니다. 정말로 두 개의 얼굴을 가진 고양이, 진정한 double face cat입니다. 노스웨스트 케이블 뉴스에 따르면 이 double face cat은 오리건주 아미티에서 태어났습니다. 주인 스테파니 디스는 이 희귀한 고양이를 지역 동물병원에 데려가 검사를 받았고 이상한 얼굴에도 불구하고 건강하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스테파니는 이 고양이를 야누스라고 이름 붙이고 아무 문제 없이 키웠습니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양면의 신 야누스에서 이름을 따서 이 고양이는 야누스 고양이라고도 불립니다. 매우 드물지만 2012년 2월에는 배트맨 비긴즈의 하비 덴트에서 이름을 딴 검은 더블 페이스 고양이가 태어났지만 합병증으로 생후 2일 만에 사망했습니다. 같은 해 7월에는 제미니라는 이름의 또 다른 더블 페이스 고양이가 태어났으나 곧 사망했습니다. 사망 원인은 두 개의 기관과 하나의 목구멍에서 동시에 영양을 섭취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얼굴 형태가 이상한 고양이는 대개 다른 이상 상태를 가지기 때문에 20세 고양이의 수명은 매우 짧습니다. 그러나 이는 20세 고양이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2011년에는 12세의 야누스 고양이가 기네스 세계 기록에 기록되었고 현재 알려진 가장 오래된 야누스 고양이로 남아있습니다. 1위 미노타우로스. 이 그림을 보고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진짜 미노타우로스인가? 아니면 누군가가 포토샵으로 조작한 가짜인가요? 그리스 신화에 익숙한 사람이라면 이 반인반의의 생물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미노타우로스는 크레타 섬의 미노스 왕의 아내 파시페와 크레타 섬의 황소로부터 태어난 괴물입니다.
미노스와 그의 형이 많은 것을 놓고 다투던 중 미노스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에게 신의 뜻으로 왕위를 증명하기 위해 순백의 황소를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포세이돈은 바다에서 그런 황소를 보내주었고 미노스는 그 황소를 포세이돈에게 제물로 바쳐야 했지만 대신 황소를 숨기고 다른 황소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포세이돈은 보복으로 파시패를 황소에 빠지게 하여 그녀는 곧 임신하여 미노타우로스를 낳았다고 전해집니다. 이 그림이 가짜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지만 진짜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저희와 함께 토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살펴보세요. 더 흥미로운 지식과 흥미로운 내용을 공유하려면 업데이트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길 기대하겠습니다.